안녕하세요, 쌤입니다. 희망이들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까? 저는요, 오늘 3월 14일, 일본에서는 화이트데이라는 발렌타인데이 반대 날이에요. 뭔가 발렌타인데이는 여성분들이 초콜릿을 만들거나 사고 좋아하는 남성분한테 주는 날. 화이트데이는 반대로 초콜릿이나 그런 스위트를 받은 남자분들은 주신 여성분들에게 초콜릿이나 한도크림이나 그런 선물을 주는 그런 날이에요. 저는 남자친구가 없어가지고 발렌타인데이는 저에게 <laughs> 스스로 초콜릿을 샀습니다. 시부야에서. 시부야 스크램블 아세요? 혹시? 제가 몇 달이었나? 아무튼 작년에 조금만 향수 가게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시부야 스크램블 스퀘어라는 뭔가 데파트 같은 건물이 있는데, 거기 1층인가? B1인가? 아무튼 초콜릿 집이 있어요. 거기서 조금만 비싼 초콜릿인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거기서 샀어요. 그리고 저는 새참인데 언니랑 동생은 남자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언니는 언니의 남자친구한테, 동생은 동생의 남자친구한테 뭔가 스위트를 만들고 있었어요. 그때. 그래도 뭔가 좁게 만들 수 있는 거는 그 남자친구한테 주고 그 나머지 그 뭔가 양이나 뭔가 맛이나 그런 게 별로인 것은 저에게 <laughs> 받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남자친구 되고 싶다 그런 정도. 우리 언니랑 동생은 스위트 만드는 뭔가 능력이 있네요. 아, 그 얘기를 <laughs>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 오늘은 그 화이트데이고 그 저에게는 시험날입니다. IT 파스포트라는 어떤 그 IT에 관련한 그 자격이 있는데 그 시험을 보는 날이 드디어 왔습니다. 그 저는 그 자격을 보는 뭔가 시험장이 있잖아요. 그 중학생 때 그 어떤 그 시험장에 갔었을 때 뭔가 귀에서 뭔가 들리는 거예요. 뭔가 자자자자자자자자 누군가가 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말하는 게 아니라 뭔가 들리는 거예요. 뭔가 그거는 스트레스나 긴장 때문에 그렇게 하는 증상이라고 명원 선생님은 말하셨어요. 그것이 좀 불안한 점이 좀 있는데, 그래도 그동안 그 열심히 공부를 해왔으니까, 시간까지는 열심히 문제를 풀면서 시험 합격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요새는 뭔가 IT 파스포트 공부도 해야 되는데 역시 그 저는 라이브 방송도 하고 있으니까 그거를 뭔가 시험 때문에 쉬는 게 좀 그래서 그 공부 하고 라이브 방송도 하고 알바도 하고 그렇게 세 가지를 양립하려고 살고 있었습니다, 요새. 그런데 요새 좀 라이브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 뭔가 제가 그 여성분들에게는 한 달에 한 번 그런 게 있잖아요. 생리가. 그때는 좀 뭔가 기분이 우울한 거예요. 그 상태 중에서 그 리스너분들에게 뭔가 상처를 받는 그 말을 받았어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는 그 라이브 방송을 쉬려고 정했습니다. 뭔가 어렵네요. 그 라이브 방송은 뭔가 사람한테서 그 얘기를 하면서 그 상담을 받고 조언을 말하거나 그런 거는 감사한 일이고, 그 라이브 방송자는 어떻게 재밌게 볼 수 있을지 뭔가 운동을 하면서 그 말만 들어도 들을 수 있게 뭔가 발음도 그렇고 뭔가 반응도 그렇고 재밌게 저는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부족하다는 의견을 받았습니다. 뭔가 라이브 방송자는 그 친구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그 리스너는 팔로우하고 나는 그 상태, 나는 팔로우 하지 않냐고 그렇게 뭔가 질문도 받고, 그리고 뭔가 리스너분들도 그 SNS를 활용하면서 스토리나 그 포스트를 하고 있대요. 그거를 왜 보지 않냐고 말 받았습니다. 그거를 뭔가 하는 라이브 방송자도 확실히 있어요. 그런데 라이브 방송자는 방송이 중심으로 그 활동을 하는 게 보통이잖아요. 그렇게 리스너분들의 사생활까지 꼼꼼하게 찾는 거는 뭔가 그거를 싫어하는 분들도 있고, 그게 스탠다드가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상처를 받으면서 뭔가 의심도 하고, 그럼 왜 나를 응원해 주시는지 뭔가 신뢰관계가 뭔가 라이브 방송자랑 리스너분들 사이에서는 뭔가 꼭 필요한 것인데, 신뢰도가 떨어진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우울해서, 너무 우울해서 라이브 방송을 쉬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고를 하자마자 그런 DM을 받았어요. 그것은 뭔가 위기적이잖아요. 너무 우울해서 이렇게 리얼 타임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이렇게 말도 생각하고 보고를 했는데, 뭔가 제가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었나? 그게 정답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났어요.
왜냐하면 저는 IT 파스포트 자격증을 받으려고 공부를 하고 싶은데 그래도 매일 저의 라이브 방송을 보시면서 뭔가 힘이 나요. 이렇게 소감을 받고 있었으니까 그렇게 매일매일 뭔가 공부나 일이나 뭔가 바쁘게 사는 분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제가 공부 시간을 조금 없애도 라이브 방송을 열심히 했는데 그런 말 받아서 좀 라이브 방송이 무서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앞으로는 좀 유튜브가 많이 올릴 것 같습니다. 지금도 우울하고 뭔가 불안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은 후에 약을 먹으려고 합니다. 일단은 뭔가 밤에 여러 가지 생각해도 아침은 오고 IT 파스포트 자격을 받으려고 시험장에 가야 되니까 일단은 합격하고 싶은데 하지 않아도 일단은 문제를 다 풀리는 게 우선인 것 같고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세연이었습니다. 안녕, 잘 자요.